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광대고양이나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방송 전에 제가 어저께 드디어 저도 구해봤어요. 켈로그 파맛첵스입니다. 자, 파맛첵스를 먹어볼 건데 16년 전 우리의 그 체키와 차카의 대통령 선거에서 주최 측의 농간으로 지도자가 되지 못했던 우리 차카 선생님의 파맛첵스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미 한번 먹어봤어요. 이미 오픈 상태고요. 마작을 치면서 마작 치시는 이제 여러 그 작사님들과 한번 1차적으로 노나 먹어봤는데 그냥 먹기에는 매우 나쁘지 않았습니다. 색깔은 요렇게 약간 연두빛에 겉에가 적당히 반짝반짝거리는 요런 느낌의 파맛첵스인데요. 그냥 먹었을 때, 그러니까 다들 이게 막 맛없다 우와 이러는데, 그냥 먹었을 때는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파맛이 나요. 양파링 같은 맛도 나고요. 개인적으로 느낌은 그 꿀꽈배기 아시죠? 꿀꽈배기 겉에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꿀을 발라놓은 꿀꽈배기, 양파링에다가 꿀꽈배기화 시켜놓은 거예요. 양파링에다가 약간 겉에 표면에 이렇게 약간 그 달콤한 시럽을 좀 묻혀놓은 듯한 그런 맛입니다. 무덤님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맨 끝에 살짝의 파의 비린맛이라고 해야 돼. 약간 이게 여기 성분표를 보면은 옥수수가루 37%, 밀가루 22%, 쌀가루 30%, 통귀리가루 2.6%. 그래서 약간 그런 곡식 맛하고 보리가루도 들어가 있고 그런 감칠맛이 나면서 끝에 파향이 이렇게 슥 올라와요. 그래서 일단은 이 친구를 우유에도, 제가 우유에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그래서 우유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굿모닝, 굿밀크. 아, 곰국에 파맛첵스 말아먹고 싶다라고 했던. 자, 일단은 눅눅해지기 전에 일단 바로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
우유색이 약간 노랗게 연두빛으로 살짝 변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우유에 넣으면 파향이 더 진해져요. 신기하다. 완전 못 먹을 맛은 아니고 우악 하는 맛도 아니에요. 적당히 옥수수 맛하고 그 첵스 특유의 그 곡물 맛이 좀 많이 나고요. 첵스의 단점은 빨리 눅눅해지죠. 그리고 양파 맛이 훨씬 더 많이 나요. 그 양파 향이. 벌써. 그리고 약간 그 파의 비릿한 향이 살짝 올라와요. 그리고 우유가 맛이 없어져요. 정말. 우유가 약간 파에 씻은 듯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오히려 첵스는 맛있어요. 첵스는 우유 이렇게 첵스만 또 건져서 먹으면 고소하니 맛있거든요. 근데 우유에 그 양파 맛이 싹 퍼져요. 파 비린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생선 비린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호불호는 확실히 갈릴 맛이에요. 우유에 타먹으면 호불호가 갈릴 맛입니다. 그래도 먹다 보니 익숙해지네요. 여전히 그 파의 비릿한 맛이 좀 남는 게 우유에 타먹으면 좀 단점이라는 거. 남은 우유 원샷 하겠습니다. 설렁탕 같은 느낌도 난다. 우유에 파니까 이거 육수잖아요. <laughs> 고기 육수. 고기 육수에 파를 넣은 거니까 약간 설렁탕인데 식어서 파가 좀 뭉개진 거야. 그래서 비려. 그런 식은 설렁탕 느낌? 파가 곤죽이 돼서 좀 파의 비린 맛이 올라오는 차가운 설렁탕 느낌입니다. 그래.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다. 고로 여러분, 파맛첵스는 그냥 드세요. 그냥은 진짜 막 들어가요. 이거 진짜 훌륭한 맥주 안주거든요. 저는 솔직히 더 사라 그러면 더 사요. 개인적으로 바에 있을 때 손님들한테도 좀 나눠드릴까 생각 중이고, 그냥 이렇게 좀 옆에다가 요만큼씩 떠다 놓고 와장와장 먹으면은 먹어질 맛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휴가 때 한번 가족들에게도 한번 먹여봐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손님들한테도 좀 줄 겸 저는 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가게에 좀 사놓을까 생각 중입니다. 손님들한테 좀 드려볼 수 있도록. 자, 어찌됐건 이마트에 팔아요. 저는 역삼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 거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역삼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고, 어찌됐건 요렇게 민주주의의 맛, 우리 차카 선생님의 파맛 첵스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